제가 되게 머리 색깔을 바꾸는 걸 좋아해가지고 탈색하고 염색하고 탈색하고 염색하고 막 백금갈까지 탈색했다가 또 염색하고 막 이랬었단 말이에요. 아니 나 두피 박살나도 했어. 제가 두피가 약한 편이거든요. 근데 머리카락이 강해요. 그래서 제 머리카락이 하루에 네 번 탈색을 했는데 그걸 견뎠어요. 머리카락이 되게 튼튼해요. 그래가지고 그렇게 살다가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내 머리카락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뀐 거예요. 막 뿌리 탈색하는 것도 너무 귀찮고 자연머리로 좀 길러보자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검정색으로 싹 덮은 다음에, 아 파란색으로 싹 덮은 다음에 이제 기른 거죠. 길렀는데 사장님이랑 일본 여행 갔을 때 한 번 탈색을 했었어. 그래서 사장님이 나한테 물어봤어. 타비야 남자친구 생겼니? <laughs> 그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아 아니다, 저 사장님한테 예쁘게 보이고 싶어가지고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. 사장님이랑 일본 여행 가니까 좀 들떠가지고 그 전날에 그냥 미용실 가서 여덟 시간 동안 엉덩이 터질 만큼 앉아있으면서 있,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.
안녕하세요. 타비 사장님, 제가 그 남친.
그러고 나서 내버려 두니까 좀 개판이 난 거예요, 머리카락이. 맨날 맨날 아 미용실 가야 되는데, 아 이제 슬슬 미용실 가야 되는데 좀 미루다가, 아니 왜냐면은 뭐 컴퓨터과 이사업과 등등등 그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좀 여유로워졌으니까 지금이나 가볼까 해가지고 오늘 다녀온 거지.